영화 셰이프 오브 뮤직 시사회 리뷰입니다. 이 영화는 그 부제에서 나온 것처럼 알렉상드르 데스플라라는 영화 음악 작곡가에 관련된 전기 영화인데요. 음악을 작곡할 때 영화를 전제로 작곡하는 게 이제 영화 음악이죠. 영화가 스크린에 비치는 시각 예술이고, 그리고 영화가 대사나 어떤 스토리를 갖고 있는 시각 예술이기 때문에 어떤 그 보이지도 않고 그리고 어떤 이야기를 담고 있지 않은 영화 음악은 영화와는 또 별개 그냥 사운드 트랙처럼 보이는데, 이 영화에서는 그 두 개가 분리되어 있지 않다고 주장합니다. 이 영화는 크게 제가 봤을 때 영화에서 사운드 트랙이 갖고 있는 역할, 그리고 또 하나는 사운드 트랙이 작곡되는 어떤 과정, 그리고 알렉상드르 데스플라라는 어떤 인물의 됨됨이, 요 세 가지 꼭지가 섞여서 영화가 이렇게 전개가 되고 있습니다. 먼저 사운드 트랙의 역할. 알렉상드르 데스플라한테 영화 음악을 의뢰했던 영화 감독에 따르면 음악을 덧입힌 영화는 음악이 이게 부재한 영상과는 전혀 다른 느낌을 또 주고, 그 음악하고 영상이 이렇게 동체가 된 영화가 영화의 깊이와 폭을 달라지게 할 뿐만 아니라 영화 자체를 이렇게 확장시켜 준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음악에는 스토리가 없지만 그 영화의 어떤 시나리오를 이렇게 추동시키는 역할을 한다는 거죠. 그래서 뭐 예를 들어서 극 중에서 어떤 긴박한 어떤 그 긴장감이 흐르는 그런 장면에서 뒤에 배경에 사운드 트랙이 흐르는 걸 우리는 여러 번 영화를 통해서 이제 잘 경험해서 알고 있잖아요. 또 한 감독의 말에 따르면 영화 음악은 영화를 전체적으로 아우르고 그리고 영화 작품의 그 색채와 분위기를 결정한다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알렉상드르 데스플라도 사운드 트랙 작업을 할 때 자기 작업이, 자기 음악이 영화의 한 부분이 되도록 작업을 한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두 번째는 사운드 트랙이 어떻게 만들어지는가, 뭐 우리가 그걸 알 수 없잖아요. 근데 이 영화에서 보니까 영화 음악을 작곡하는 그 연주자들이 그 스튜디오에서 이렇게 작업을 하는데 그 스튜디오 안에 이 모니터가 설치되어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 모니터에 영화의 어떤 시퀀스가 나와요. 그 시퀀스에 맞게 그 작곡을 진행을 하더라고요. 시퀀스별로 악상이 떠오른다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이 그 데스플라도. 끝으로 영화의 주인공인 알렉상드르 데스플라, 그는 그 악상이 문득 떠오르는 게 아니라 보통들 그렇게 생각하잖아요. 온전히 끊임없이 멈추지 않고 꾸준히 계속 작업을 할 때 악상이 떠오른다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 사람의 사운드 트랙이 꽤 좋으니까 작업을 함께 하냐, 공동 작업을 하냐는 질문을 많이 받는데요. 근데 이 사람 그거에 대해서는 악기 편성부터 작곡까지 혼자서 진행을 하고 자기 공간에서 음표 하나하나 자기가 스스로 찍는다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지인들은 그를 자로잰 듯이 정확히 일을 하고 상대방한테 어떤 상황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설명을 해주는 사람이라고 평가를 하더라고요. 그리고 이런 점이 아마 신뢰를 쌓았을 텐데, 또 다른 협업자는 함께 일하던 다른 사람들 같은 경우는 성공하게 되면 표변, 그러니까 쉽게 변하게 마련인데, 알렉상드르 데스플라는 상대방에 대한 그 의리를 지킨다라고 평가하더라고요.
한 인물의 전기를 다룬 영화다 보니까 그걸 보니까 과거의 영상이 있을 수밖에 없잖아요. 그러니까 2003년도 녹음실에서 녹음하는 장면들도 나오고 그래요. 저는 이런 걸 보면 정말 다른 영화 리뷰에서도 다뤘지만 서구 문화의 그 기록 문화, 과거의 어떤 장면들을 갖다 영상 기록 혹은 사진 기록을 남기는 이런 기록 문화가 참 부러운 것 같아요. 서구 문화와 예술이 고급진 거, 꽤 괜찮은 결과물을 갖다 낼 수밖에 없는 토대는 이런 탄탄한 기록 문화가 그 뒷받침됐기 때문이라고 저는 생각하고, 이거에 반해서 한국 사회 같은 경우 지금 당장 그리고 어떤 결과물에 집중돼 있다 보니까 그때 그 순간에 어떤 진행되는 과정을 기록하는 기록 문화가 굉장히 소홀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 영화는 알렉상드르 데스플라와 그 주변 지인들이 영화음악이 어떤 것인지에 대한 그 영화음악의 세계를 너무나 좀 상세하게 설명해줘요. 그 점은 좋기도 하고 나쁘기도 하는데, 해석자 입장에서 끼어들 해석의 여지가 좀 없다는 점, 이게 좀 아쉽다면 아쉽고 좋다면 좋은 점이에요. 셰이프 오브 뮤직 알렉상드르 데스플라는 2020년도 8월 5일 오후 4시 30분에 CGV 용산 아이파크몰에서 언론배급 시사회로 봤습니다. 저는 이 영화의 별점 4개 주겠습니다.